I wanna dance with you all night. I didn't mean for us to fight. And when he whispered, hold my hand, I didn't realize.
그, 어, 뭐지? 차 나오고 스케이트보드 같은 거 나오고.
어, 맞아.
<laughs> 내 친구, 내 제일 친한 친구 취직했대.
응. 어, 어디, 어디?
어딘지 지금 물어본 상태.
아, 잘 됐다, 잘 됐다.
어제 면접 보고 바로 출근한대.
헉, 너무 다행이다. 이 힘든 시기에.
그거가 석사야.
어?
석사야.
공대야?
아니, 그, 아동 심리.
아, 야, 요새 그쪽 잘 되더라.
응. 열심히 했어.
떴잖아. 내일은 고기나 살까 봐.
고기?
이거 스테이크용도 있고.
티본 스테이크 아니야?
그니까. 이것도 있고, 이거는 햄버거용도 있고, 수제버거용.
어, 진짜네.
이거는, 이것도 맛있어 보이고. 얘는 소시지인가 봐. 먹으면 괜찮더라. 야채, 그냥 양파랑.
약간 이탈리아 사람 된 것 같아.
나도 해야지. 귀여워. 다리 짧아.
안녕? 역광일 땐 나.
귀엽다고?
응.
항상.
오늘은 바빠서.
오, 많이 했네. 근데 원래 수면 양 잘 못하잖아.
어.
나 배고플까 봐.
소스가 맛이 없어도 그냥 먹자.
네.
우리는 신잡하지.
신전 순한 맛. 딱 좋아. 그것도 허버.
맞아, 너무 고통스럽게 먹는 것보다 맛있게 먹는 게 나아.
맞아. 친구들이 <laughs>
김치? 됐나?
맥주.
응. 맥주 어떤 거?
음.
K 내 거네.
음. 그거 빼고 다른 거 그냥 통.
수고했어요.
이거까지 만들었네.
짠.
얼음 때문에 물이 많이 흐르네.
음. 음.
괜찮아?
젓갈 넣어서 젓갈 맛이 딱 난다. 확실히. 난리 났어. 재료 난리 났어.
김치 같아 좀?
응, 김치야.
김밥. 대박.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김밥. 꽁다리. 너무 귀여워. 음. 음. 진짜 조금.
그다음에 설탕 한 큰술. 빠졌죠? 그러면 견과류에도 좀 맛이 돼. 깻가루 조금 넣습니다. 왜냐하면 고소한 맛이 먹어봐요. 날 못 믿어요.
아니 어떻게 미동도 없어 고무줄이? 너무 어려워. 잘했다 이런 건 뭐 방법이 있다. 소원으로 이 다음 거.
So now we're going to your bedroom. Don't you think we're moving too soon? I love to hear you when you complain about your best friend, how she's so late. And as you're talking, I start thinking, all the details start to sink in. But I don't care about the right now. Spend the summer in this beach house. But you're savage love. Did somebody break your heart? Looking like an
Igen?
Hey, burning.
Yeah.
Wow.
De hogy bele kell raknom a markolóba, egyre. Összezárja így a polipot, és körbe rakjád, és átvisz a kettes. Mert egyes kazán nem megy.
어.
Super.
응? 아이고.
내가 많이 세게 불었나 봐.
콧바람이 강한 편?
실은 빼야겠다. <laughs> 실 너무 웃기네. 생각해보니까.
왜 아무도 몰랐지?
몰라. 우리 둘 다 생각이 아무도 생각이 없었던 거.
와.
쩔어?
아, 그때 이거 맛.
기억이 안 나?
잘 기억이 잘 안 나. 그냥 이런 맛이었는데. 근데 얘가 더 달짝지근하다.
응.
걔는 확실히 좀 더 간장 베이스 느낌?
응. 간장이고 튀김옷이 이런 쫀득쫀득이 아니었어.
너무 좋아했네 방금.
음.
그렇다. 양도 맛있지?
진짜 맛있다.
근데 왜 웃어? 기분 나빠.
<laughs> 변태?
<laughs> 짠 거 좋아하는 편?
변태다.
짠데
좋은데 괜히 우리랑 맞추려고 싫어하는 척하는 거야 지금.
되게 뭐라 하네? 삐짐. 집에 갈 수도 없고.
집에 안 가. 일단 먹을 게 있어가지고.
안녕, 애기. 만질 순 없지만. 안녕, 애기. 귀여워.
So, do you
처음 보는 푸드트럭.
I mean, yeah, once when I was teenager.
끼고 싶은 나도.
예.
예.
하늘이 진짜 너무 예쁘다.
그랬어요.
아, 저도 그랬죠.
오셔서 막 그냥 네.
맞아, 맞아.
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런 아무 거리인데 그냥 너무 예쁜 거예요.
아, 네. <laughs> 뭐가 맛.
아, 하늘 정말 너무 예쁘다.
그럼 세부 내용 기억해서 걔한테 같이 보내줘요.
It's RSM.